오늘 최대 전력 수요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모두를 구하기 위한 또 하나의 감각이 눈을 뜬다.
다들 텅 빈 눈으로 커피만 마시는 거 보셨어요? 아, 진짜 좀비 같더라니까요. 확실히 평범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휴,
다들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점심 먹으러 갔겠지. 아유, 근데 그 거슬리는 콧바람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제 숨이 거기까지 가나요?
아무도 없는데 말이지.
탐정님, 이곳에 다잉 메시지가...
이런 중요한 메시지를 켜놓고 나가다니. 어, 모니터도 뜨겁군. 잠깐. 그렇다는 건... 음, 역시.
아! 살려주세요!
그렇구만. 그런 거였어.
네? 뭐가요?
점심시간이나 퇴근시간 한 시간 전에는 난방을 꺼도 이전 온도가 유지돼. 충분히 따뜻함을 느낄 수 있지. 오랜 시간 자리를 비울 때는 컴퓨터나 노트북은 절전 모드로. <clears throat> 절전 모드를 하면 비밀 유지도 가능하지.
저 아까 사직서 보고 놀랐잖아요.
마지막으로 쓰지 않는 기기 플러그는 깔끔하게 오프해주는 센스까지.
탐정님, 탐정님 정말 대단하세요. 전 조금 무섭긴 했는데.
이게 바로 지구를 살리는 에센스, 당신의 에너지 센스입니다.